하나 더, 하나는 남았는 뒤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깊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 거의 지금 바로 읽으면 전에만큼 질문은 많지 않죠? 이제 조금 거시기 하죠. <laughs> 전에는 <laughs> 아무리 말해도
말해도
아니요, 그게 아니라 도찐 개찐이요.
<laughs> 솔직히 도나 뭐나 그냥 <laughs> 나타나는 모습이 흔들리지도 않고 고요하다. 수보리야, 만약 어떤 사람이 여래가 온다거나 간다거나 앉는다거나 눕는다고 말하면 이 사람은 내가 말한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다. 왜냐하면 여래는 오게 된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어서 이름이 여래이다. 여래는 이제 같을 여자 올레자잖아. 여래. 우리 항상 이야기하죠. 우리 본 마음은 가만히 있는데 뭐가 변해요? 생각이 변해. 생각은 왔다리 갔다리 해. 근데 이제 거기서 수행을 해서 아니면 이 세상의 이치를 알아서 이 세상의 흐름에 대해서 잘 깨쳐버리면 그냥 오든지 가든지 이걸 듣든지 저걸 듣든지 생각이 일어나요, 안 일어나요?
이런
일어나긴 일어나는데 어떤 생각이 일어나요? 그냥 그렇구나 확실히 알고 거기서 뭘 해요? 집착하지 않아요. 근데 우리는 딱 보고 이것은 이러네. 분명히 기억이 나. 그래갖고 다음에 하나하나 기억해 놨다가 다음에 이제 또 그걸 써먹으려고 아니면 나하고 보는 순간 번개포보다 더 빠르게 계산을 하죠. 저 귤을 저렇게 생긴 것은 맛있구나. 이리저리 하구나. 먼저 생각해놨다가 다음 겨울이 됐을 때 또 요것만 찾아.
맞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같은 대상에 대해서 내 마음이 작용하는 게 달라지는 거죠. 근데 여래 부처가 돼버리면 확실히 알지만 어때요? 집착하지 않는다. 마당에 핀 예쁜 꽃을 보고 저것이 얼마나 예쁜지 보고 알지만 그것을 갖고 싶은 마음이나 다음에 또 구하고 싶음이 안 일어나는. 그러면 여래 쪽으로 올라가고 쭉 올라가고 보면 거기에서 순식간에 그걸 타다닥 해가지고 내 마음속에 <laughs> 저장해놨다가 다음에 계속 생각하게 되고 집착하게 되고 밀어내게 되고 하면 그게 바로 중생심이라는 거죠. 그래서 여래는 항상 몸은 앉고 눕고 먹고 그 다음에 설법도 하고 돌아다니시지만 여래의 마음은 항상 어때요? 부동심, 흔들리지 않아요. 근데 우리는 요건 상관없고 그냥 순간순간 마음이 아따리 갔다 하면서 계산하면서 내가 죽을 줄도 모르고 내 함정을 스스로 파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. 내가 이거 하면 대가가 괴로울 건지도 모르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에 빠져가지고 나중에 괴로움을 얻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지금 아까는 무아했고 지금은 아예 그 본 마음, 우리가 이 세상이 모든 게 다 공하고 무상하고 한다는 것을 안 상태에서 변한다는 것을 그냥 무상은 그냥 딱 허무주의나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니고, 포기하고 내려놓는 건 틀려요. 포기는 아예 그냥 내 생각이나 모든 걸 다 접어버리고 우울증이나 그런 걸린 사람은 포기한 사람이에요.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들은 우울증은 절대 안 걸려요. 근데 자기 자존심이나 자아가 너무 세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됐을 때 딱 부딪혔을 때 거기서 딱 포기하고 딱 마음의 문을 딱 닫아버리니까 우울증이 걸리는 거고 그러는 거죠. 이게 내려놓는 거하고 포기는 다른 거예요. 이해가 되죠? 네. 이게 불교에서는 포기를 하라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 있는 걸 포기를 하는 게 아니고 왜 변한다는 것을 잘 알고 거기에서 지혜롭게 잘 대처하라는 거죠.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괴롭게 만드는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을 덜 하라고. 그게 가르치는 게 이제 불교의 내용인 거죠.